안녕하세요, 브라더스팩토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ROG 감성의 고사양 게임용 컴퓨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ROG 감성의, 오버 그만할게요. ROG 감성의 게임용 컴퓨터라고 이제 주제를 붙여봤는데요. ROG가 뭐냐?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할 수 있습니다. 뭐 도대체 ROG가 뭐길래 감성이니 갬성이니 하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간략하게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ASUS 보드 뭐 이렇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죠, 제품들을. ASUS 전세계 넘버원 마더보드 브랜드 회사입니다. 네, 그 회사에서 출시되고 있는 그 하나의 플래그십 브랜드라 보시면 됩니다. 하이엔드 유저를 이제 공략해서, 공략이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뭐 하이엔드 유저들의 이제 마음을 훔쳐가는 그런 하나의 좀 고퀄리티 브랜드, 게이밍 브랜드라 보시면 되는데, 그게 이제 뭐 메인보드, 뭐 그래픽카드, 뭐 쿨러, 뭐 파워 서플라이 다양합니다. 뭐 케이스까지 ROG라는 게 정말 많고요. 저희가 특히 이번에 원래는 이제 5월 초에 개편됐어야 될 공식 쇼핑몰에 이제 저희가 곧 리뉴얼이 될 텐데, 그 리뉴얼된 쇼핑몰에도 ROG 관련된 여러 가지 파츠들이 이제 소개될 거니까 그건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서론이 또 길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ROG 감성의 고사양 게임용 컴퓨터 소개해 드릴 텐데, 안 되는 게 없는, 현 시점에서 웬만한 게임이나 이런 건 다 돌아가는 그런 수준의 좀 뭐랄까 성능도 좋고, 그리고 퍼포먼스적인 부분이나 퀄리티 면에서 정말 우수하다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게임용 컴퓨터니까, 네, 어떻게 파츠가 구성되고 어떻게 완성되는지 쭉 지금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CPU로 선택된 제품은 라이젠 2700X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뭐 피나클 릿지니 뭐니 이런 얘기 오늘 안 할게요. 기본적으로 3.7GHz의 8코어 16thread를 기반으로 두고 있는 제품이고, 다중 multi-core형 프로세서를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CPU를 할 수 있고요. 근데 뭐 무조건 높다고 코어나 thread 수가 높다 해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제 추후에 향후 이제 출시될 게임들이나 이런 것들이 multi-core에 최적화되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2700X로 하시면 그런 점들에 있어서 뭐 크게 걱정 없을 거다. 그리고 기본적인 성능이 있어요. 2600, 뭐 2400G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인업인데 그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CPU를 할 수 있고, 성능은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겠죠. 자, 라이젠 2700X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그래픽카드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그래픽카드는 좀 중요한 파츠죠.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구동하는 데 있어서 뭐 자동차로 치면 엔진과 같은 존재입니다. 네, 해당 제품은 ASUS ROG ROG를 하겠습니다. ROG 스트릭스 지포스 RTX 2070 5H 58G gaming D6 8기가 제품입니다. Boost clock은 최대 1845MHz고요. 이 제품을 선택된 이유, 오늘 ROG 감성이라 말씀드렸죠. 그 감성 때문에 포함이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감성뿐만 아니라 좀 뭐랄까 퍼포먼스적인 부분에 있어서 같은 RTX 2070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칩셋 중에서 하이엔드급 모델이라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고, 단점이 있다면 딱 하나, 가격이죠. 가격이 조금 동종 모델에 비해서 비싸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비싸다 한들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니니까 뭐 부담은 안 되실 수 있고, 물론 이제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보다는 그래도 퀄리티를 좀 더 중요시하는 분들께 적극 권장드리는 모델입니다. 2070 하면 1080보다 높은 게 팩트예요. 1080보다 성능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픽카드는 RTX 2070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마더보드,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ASUS사의 ROG ROG 스트릭스 B450F gaming 제품입니다. 폼 팩터는 ATX 규격이고요. B450M, B450 칩셋인데 좀 약간 비싸요. <laughs> 이것도 네, ROG 감성이 담겨 있어서 그런지 방열판도 큼직큼직하고, 그리고 뭐 아우라 싱크 같은 기능들 정말 화려하게 잘 지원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라이젠 같은 경우는 overclocking을 잘 많이 안 하세요. 대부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뭐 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안 하시는 순정형 상태로 썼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을 뽑아낼 수 있는 보드 칩셋군이 필요합니다. 근데 B450 정도면 물론 이제 뭐 프라임 시리즈나 터프 시리즈도 있겠지만 ROG 이 정도 제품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칩셋 상위 칩셋은 아니지만 성능을 끌어오기에는 뭐 그렇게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메모리는 최대 64기가 지원한다든가 이런 부가적인 기능도 충분하다라고 평가되고 있고, 무엇보다 또 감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선택됐고, 네, 뭐 특별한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더보드는 ASUS의 B450F gaming ROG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스토리지 구성, 저장 장치와 메모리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저장 장치와 메모리는 조금 평범하게 구성이 되었으니까 이건 좀 참고하시고요. 자, SSD 저장 장치죠. 저장 장치로 선택된 제품은 마이크론사의 MX500 시리즈 500기가 SSD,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전자 8기가 2개, 듀얼 채널 총 도합 16기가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뭐 500기가 말할 거 없죠. 그냥 기본 저장 장치를 요즘 많이 쓰니까 딱 쓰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이게 많다 하시면 250 가셔도 되는데 이 정도면 500기가 쓰시는 게 맞습니다. 네, 500기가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메모리 삼성전자 16기가를 말씀드렸는데 8기가 듀얼 채널. 네, 저희가 메모리는 오버클럭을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3000MHz, 즉 3.0GHz까지 저희가 오버클럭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듀얼 채널로 구성하는 게 여러 면에서 그래도 좀 더 낫습니다. 네, 16기가 표준 용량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둘 다 표준 권장 용량으로 선택이 된 점 기억해 주시고, 필요에 따라서 조정은 가능하시니까 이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델타사의 DPS 650AB/7C88 플러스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델타, 요즘 저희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델타가 아주 좋아요. 뭐 여러가지 뭐 가격 비교 사이트 이런 데 홍보도 많이 되고 있고, 뭐 저희가 이렇게 스타트를 끊어서인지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좋습니다. 일반 뭐 OEM형 power supply라든가 또는 막 이 좀 뻥파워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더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고 있고, 특징이 있다면 두 가지입니다. 딱 기억해 주시면 될 게, 이 제품은 5년간 무상 AS가 지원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다면 제품 자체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 델타 찾아보시면 정말 나옵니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델타 650W. 자, 이어서 다음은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로 선택된 제품은 의뢰인께서 고민을 좀 많이 하셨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그런 고민을 좀 어느 정도 해소해 드렸고, 제품 소개를 드리자면 쿨러마스터사의 마스터박스 MB500 강화 유리 제품입니다. Middle tower form factor고요. 기본 규격은요. 그리고 이 모델은 저희가 일전에도 몇 차례 소개드렸습니다. 작업용, 게임용 많이 소개드렸는데 정말 흠잡을 데 없는, 탓할 데 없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우라 싱크도 연동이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쿨링, 그리고 확장성 나쁘지 않고 뭐 전체적인 프레임, 이런 재질 이런 것들이 아주 우수한 것 같습니다. 쿨러마스터 MB500 강화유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츠 소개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전체적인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총평 때 말씀드릴 테니까 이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도 멋진 감성의 PC가 완성이 되었네요. 일단 저희가 테스트는 아직 다 진행이 된 건 아닙니다. 기본적인 로드 테스트랑 이런 것들 진행되고 이후에 저희가 세팅 테이블에서 별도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 아직 출고될 예정은 아니고요. 네, 출고하려면 한 이틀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기본적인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케이스 아주 멋지죠? 네, 멋집니다. 실제로 보는 게 더 멋져요. 케이스도 멋지고, 그리고 내부에 들어간 파츠들, 자, 별도로 클로즈업된 하이라이트 영상이 아마 첨가가 될 텐데 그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해당 PC는 참 감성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봐야 좀 더 감성이 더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저는 가까이서 보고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게 좀 더 느껴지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총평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총평! 해당 PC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죠. 고사양이라 할 수 있는 타이틀의 퍼포먼스와 성능을 지녔고, 그리고 ROG, ROG 감성이 충분히 듬뿍 담긴 그런 시스템 구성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영상을 저희가 촬영하게 된 계기가 그냥 뭐 이 PC가 좋으니까 이 PC 이렇게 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ROG 관련해서 컨텐츠를 앞으로 많이 기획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스타트 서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서막이 올랐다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추후에 또 ROG 관련된, ROG 관련된 영상들을 또 쭉 이어서 계속 연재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에이수스 ROG, ROG는 정말 플래그십이라는 타이틀이 절대 무색하지 않을 만큼의 퀄리티면 퀄리티, 퍼포먼스 퍼포먼스, 그리고 뭐 그냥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간지가 난다. 네, 좀 그런 표현을 할게요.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딱 특유의 진짜 감성이 묻어나요. 이거는 아마 접해보신 분들이나 실제로 쓰고 계신, 사용 중이신 분들은 아마 제 말이 이해가 10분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해당 관련 PC 뭐 제작 관련 문의라든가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공식 문의처 하단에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정확하고 완벽한 안내 도와드리고요. 항상 저희 브라더스TV 채널 구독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